제가 알기로는 보통 이런 바닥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아, 이런 곡물로 가득 쌓여 있어요.
요거는 이제 깔집이라고 이제 깔집으로 사용하는 이제 왕겨.
네. 네.
네, 왕겨라고 하는데 이게 쌀 보면은 쌀에 이제 껍데기 있잖아요.
왕겨, 아, 왕겨. 네네. 네네네.
도정하고 나면 쌀 껍데기를 가져다가 그거를 이제 소 우리에다 깔아줘서 이제 요거로 여기다 이제 수분도 먹게 하고, 이거를 깔아주는 이유는 이제 송아지들이 이제 쾌적한 환경, 예, 얘네들도 이제 자기 똥이긴 하지만 똥 깨끗하긴 해요.
네. 예, 예, 예. 네네네. 네. 네. 환경. 네. 아, <laughs> 그래요?
깨끗하긴 한데 그래도 이제 뭐가 됐든 이제 배설물이고 하다 보니까 질퍽질퍽하고 송아지들은 발도 빠지고 하니까 그거를 이제 주기적으로 치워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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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이게 치우는 게 제 생각에는 쉽지 않은 일일 것 같아요. 혼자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에 조금 키우시는 분들은 다 삽으로 치우고 했을 텐데 지금 저기 보면은 여기 기계 있잖아요.
네. 맞아요. 아, 네네네.
저거 갖다가 제가 어제 치운 거예요. 어제 앞에를 이제 다 치워가지고 저기 skid loader라는 건데 저거 예, 앞에 바가지 갖다가 이제 똥을 밀어가지고 이제 건설 현장에서도 많이 봤을 거예요, 저런 거.
아, 네. 스키드 로더. 네. 아, 제가 이게 비교가 잘 안 돼서 그런데 만약 이게 사람 혼자서 삽으로 똥을 치우는 거랑 저 skid loader로 하는 거랑 시간 차이가 얼마나 나나요?
이 정도 <laughs> 크기면은 거의 한 달 차이 나죠.
네. 네. 한 달 차이. 그러면은 결국에 이 skid loader 없으면은 농장 일을 할 수가 없다.
<laughs> 못 참죠. 못하죠.
아, 그 정도구나. 아, 그렇구나. Skid loader. 되게 신기한. 혹시 저 skid loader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인지 제가 물어봐도 될까요? 네.
저거는 한 5천만 원 좀 넘죠.
5천만 원.
네.
5천만 원이면 굉장히 고가네요.
예전에는 저기 없을 때는 트랙터 갖다 했는데 트랙터는 꺾고 핸들을 꺾고 바퀴 갖다 하는 거기 때문에 힘든데 저거는 그 자리에서 돌아서 나갈 수가 있으니까 그게 최고 용이한 거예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문제가 있군요.
그렇죠.
아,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일도 오래 걸리고.
나오는 거. 잠깐만요. 대표님, 이게 혹시 사료인가요? 제가 이게 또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혹시 이거 사료 <laughs> 한 번만 이거 줘봐도 괜찮을까요, 이거?
사료를 줘봐도 되는데 저희는 사료를 사람이 안 줘요.
네. 아, 진짜요?
예, 자동급여기를 설치를 해놔서, 예, 지금 여기 매달려 있는 게 다 자동급여기인데 소 한 마리당 하나씩 급여기를 매달아 놔서 자동으로 이제 세팅이 돼요.
아, 자동급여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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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시간을 설정을 해놓으면 뭐 4시에 설정을 해놓으면 4시에 자동으로 사료가 다 세팅이 되면 그냥 앞에서 이제 끌러만 주면은 사료가 여기 밑으로 다 쏟아져요.
아. 네네네. 네.
예, 그런 식으로.
아, 신기술이네요. 4차 산업혁명? 아.
예, 그래.
뭔 개소리야!
네.
그래서 이제 소들을 뭐 키우는 거, 밥 주는 거는 뭐 이런 거 설치에 투자를 하면 뭐 많이 키우는 거는 뭐 어려운 일은 아니고, 예, 밥 주는 건 뭐 그래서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네. 네네. 대표님, 혹시 여기에 그럼 사료를 어떻게 놓는 건가요? 제가 보기에는 아래에서 놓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저 맨 앞에 보면은 벌크통이라고 5톤짜리가 있고 10톤짜리가 있는데 거기다 사료를 부어 놓으면 위에 관이 지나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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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관이 두 개씩 지나가는데 한쪽은 이 사료, 한쪽은 다른 사료가 세팅이 돼 있어요. 연결이. 그럼 거기서 끌어올려서 사료가 지나가면서 여기 안에 구멍이 있는데 지나가면서 여기 사료가 채워지는 거예요.
아, 네네.
먹을 수 있는 양은 여기로 조절을 하는 거고.
아. 아, 다 조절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게 하루에 보통 3번씩 주는 건가요, 사료는?
예. 하루에 두 번 주죠. 아침 저녁으로 소들.
2번, 아침, 저녁으로. 아, 얘는 두 끼를 먹는구나. 네.
소들은 사람이랑 다르게 바로 소화를 시키는 게 아니라 위가 소는 4개예요.
네. 아, 맞아. 들어봤어요. 네.
그래갖고 위에다 저장을 하고 있다가 자기가 이제 되새김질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되새김질을 해서 이제 소들이 먹고 싶을 때 먹고.
네네네네. 혹시 사장님, 그럼 이런 볏짚들은 어떤 용도로 쓰이는 거예요?
아, 요거는 볏짚은 아니고요.
네.
이게 IR이라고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라고 풀이에요, 풀.
IR? 네. 풀이에요?
외국 풀인데 볏짚을 줘도 되고 요거를 줘도 돼요.
아. 네. 네.
근데 볏짚보다는 이게 아무래도 기호성도 좋고 소들이 좋아하기도 하고 소들한테 영양가도 더 좋고 해서 저희는 이제 이거를 자가 수확을 해서 라이그라스를 먹이고 있죠.
네네. 네. 자가 수확이라면 직접 재배를.
네, 저희가 다 씨를 뿌려서 크면은 다 저희가 기계로 작업해서, 예, 요거를 다 수확을 해놓은, 이게 작년에 수확한 거를 이제 발효를 시킨 거를 이제 올해 먹이고 있는 거예요.
네. 네네. 아, 발효까지 시키신 거군요.
발효를 하면은 아무래도 소들한테 똑같은 사료를 줘도 살도 더 잘 찌고, 애들한테 더 좋기도 하고, 아까 말했듯이 기호성도 맛있는 거, 어린애들도 맛있는 거 좋아하지 맛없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네. 네. 음.
그런 것처럼 이제 소들도 잘 먹어야 잘 찌고 새끼도 잘 낳고 이러니까 더 좋은 거죠.
아, 그쵸, 맞아요. 아. 혹시 한번 우리 소들한테 한번 줘봐도 괜찮을까요?
네네.
이거 벌써 반응 오는 것 봐.
그러면은 <laughs>
네. 아니, 이게 이렇게 주면 되는 건가요?
네, 그냥 가까이 가갖고 이렇게 주면 돼요.
네네네.
주면은 <laughs>
예. 오, 혀가 진짜 기네. 아, 이거. 이거. 이거, 오, 오, 오. 아, 이 친구가 잘 먹네요. 예. 이거 먹어봐, 먹어봐. 아, 소심하구나, 너가.
소들이 겁이 많아서.
아, 그렇구나. 내가 잠깐 여기다 놓아볼까? 아, 너 한 번 더 먹으려고? 그래. 너 그냥 겁도 없구나. 야, 야, 여기, 여기, 여기. 괜찮아. 한 번만 먹어봐. 그 사장님도 일일이 이렇게 이 그라가스?
라이그라스.
아, 라이그라스는 이게 항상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사료를 다 먹고 나면 이제 라이그라스를 급여를 같이 해주는 거죠.
아, 직접. 네네. 아, 저 맞아요.
기호성이 좋아서 엄청 좋아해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대표님이랑 같이 이렇게 농장 안에 다 둘러봤는데요. 대표님, 요즘은 되게 귀농귀촌이라고 말을 많이 하잖아요. 축산업 쪽으로 귀농귀촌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혹시 대표님께서는 이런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한테 짧게라도 조언이 가능하실까요?
일단은 결론부터 말하면은 저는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부모님은 제가 이제 사회생활 나가서 일을 하시길 바랬는데 저는 이제 이게 재미가 있어서 들어왔어요. 지금도 재미가 있고, 장점은 일단 내가 하는 만큼 벌 수가 있어요.
아, 네네. 아, 정말요?
예, 그렇다고 무조건 많이 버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만큼 노력이 필요하고 남들보다 정말 일찍 일어나고 늦게 자고 이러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만큼 보상이 따라요.
음, 네. 아,
뭐 쉽게 말하면 회사 생활 뭐 야근 많이 한다고 돈 많이 주는 건 아니잖아요.
보상이 그만큼 따른다. 아,
촌에서 일하면은 한 만큼 돈 벌어요. 단점은 힘이 들다는 거. 일단 귀농귀촌 할 때 이제 좀 두려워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일단 시에서 정책 같은 게 좀 많이 있어요. 지원자금 있고 청년 창업이라고 나이 제한, 나이가 좀 어린 사람들한테 먼저 우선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들어와서 열심히 <laughs> 하다 보면은 저는 정말 밖에서 사회생활 하는 것보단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저희가 그러면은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